하서리만 가는데도 모두 못 가서 거 태워다 주면 좋아가지고 그냥 어쩔 줄을 모르잖아. 아이고. 내가 이걸 안 배워놨으면 정말 병신도 그런 상병신이 없지. 뭐 몇 발짝만 걸어가도 뭐 다들 허리가 아프고 다리도, 다리도 못 고사해놓고 허리가 아파 못 걷는데 나, 나만 그런 줄 알았더니 딴 사람도 다 허리가 아주 착 내리앉는 것 같은 걸 뭐.
음,
그리 걸을 수가 없잖아. 엑스레이 모두가 찍어보니까 나도 가보긴 가봐야 되는데 그, 그 이렇게 이래 허리 도는데 그 기름들이 말라가지고 그렇다 그런대잖아.
음, 음.
아이고.
연골도 많이 마, 이제 마, 마, 마모되고
그럼 어, 그 연골들이 막 강하면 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허리가 아프다고.
그런 거죠. 운전 잘한다고 뭐 사람들이 많이 그러잖아요.
<laughs> 아이고, 뭘, 뭘 그렇게나 뭐 있어. <laughs>
<laughs>
깜짝 놀래지 모두 사방. 치마지로도 가면 아이고 차 몰고 왔냐 그러면 깜짝 놀래.
음. 그래도 아들 태우러 가니까 좋아요?
아이고 <laughs> 내가 더 좋을 게 뭐가 있겠나?
음.
<laughs>
어, 다 큰 아들 이렇게 차 옆에 태우고 가니까 <laughs> 좋다고?
든든한 게 최고지.
음.
세상에 난 아무것도 이젠 예수 믿는 거 하고 아범하고 밖에 바라볼 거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까지 뭐 딸들 저가 살다 저만 땅 차로 저러는 걸 내가 어떻게 끝까지 그걸 따라다니면 해결해. 에휴, 삐지던 말던 알아서 하는 거지.
근데 친구들도 많, 많아서 뭐 친구들하고 잘 또 놀잖아요.
아무데나 내가 못 가 헛질리지.
음.
친구들도.
그래?
혹여라도 뭐 이 말이라도 잘못 나가고 그럴까봐.
음.
그저 요 가는 데고 개든 데 개 모임도 한 가지만 고 하는데 하지. 뭐 여기저기만 남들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가고 열흘에 한 번 가는데 그렇게 다 못 참석하지. 사람이라는 게 어디 그래? 혹시라도 실수하려면 뭐 말이라도 잘못하면. 아휴.
종현이한테 한마디 해봐봐.
응?
종현이가 그래도 마, 손주잖아, 종현이.
종현이?
음.
종현이가 집에 있겠나?
그래도 한번 한마디 해봐야지.
어, 종현이. 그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예쁜 섹시하고 얼른 결혼해라. 그밖에 없잖아. <laughs>
종우, 종민이는.
종우 종무이도 건강하고 뭐 공부 잘하고 그러면 되지.
그래요.
아이고 주여. 그 위에 바랄 거 뭐가 있겠어 내가.
음, 아들, 뭐 손주, <laughs> 손주 며느리나 보면 좋겠네, 그지?
<laughs> 그거지.
음,
중현이 그랬어. 감리선 내 얼른 증손주 안겨주마고 <laughs> 날 보고 그랬어. 그래 지 말대로 하겠지. <laughs>
음, 그래요. 어, 알았어요. 며느리한테도 한마디 해야 되겠다, 그죠?
주여.
예?
<laughs> 며느리도 건강하고 뭐 애들 며느리 잘 봐, 손자 손녀 잘 보면 되지. 그거 뭐 딴 거 있어.
그래요.
아분 보필 잘하고. <laughs> 그럼, 그럼 아분 보필 잘하면 되지.
<laughs> 자나깨나 하본 보필이야. 그래.
그저 건강해야 된다. 애미도 건강해야 돼.
그래, 알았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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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이, 운전 조심하세요.
할아버지 들어왔어요.